자, 186번 연속함수 fx에 대해서 연속함수 fx에 대해서 f의 1은 k고 f의 3은 k-5고 방정식 fx는 1이 열린 구간 1이랑 3에서 실근을 갖는데, 자, f의 1은 k고 fx라는 함수가 있는데 걔는 x가 1을 넣었을 때 y값이 k고 x에 3을 넣었을 때 y값이 k-5인데 fx랑 y는 1, fx는 1이 열린 구간에서 실근을 갖는다? 자, 우리 하나 알아야 될 거, 예. 자, fx는 a에서 fx는 a가 실근을 갖는다는 건 우리가 y는 fx라는 함수와 y는 a라는 상수함수를 그렸을 때 얘 둘이가 만나는 점이 실근을 갖는다는 건 얘 둘이가 만나는 점이 존재한다는 얘기지. 됐어? 그럼 자, 일단 fx를 그려보면 자, fx는 x가 1일 때 k 값이래. 자, k가 어차피 지금 정수기 때문에 k랑 k-5를 비교했을 때는 누가 더 커? k가 크죠? 그래서 여기 k, 뭐 여기 k-5. 아, 물론 k-5가 여기 있어도 돼. 아무 상관없어. 자, k랑 k-5가 있을 때 여기가 k고 얘가 k-5일 때, 자, 내가 fx가 x는 1에서 뭐를 지나? k를 지나고 k-5에 3에서 k-5를 지나. 그 다음 y는 1. 얘가 결국 fx가 뭐 어떻게 생겼는지 모르겠는데 fx는 얘랑 얘를 반드시 지나는 거고, 그 다음 y는 지금 우리가 하는 거는 y가 1이라는 거잖아. y가 1인 상수함수. 1인 상수함수. 그러니까 y는 1인 상수함수가 fx가 실근을 가진다는 거는 1이랑 3이 열린 구간에서 실근을 가진다는 거는 이 안에서 y는 1과 만나야 되니까 이렇게 생겨야 된다는 얘기지. 뭐 이렇게 생겨도 되고 물론 이렇게 생겨도 되고 뭐 어쨌든 이렇게 만나면 되는 거야. 자, 그러면 쌤이 아까 k랑 k-를 이렇게 그렸으니 다행이지만 k가 만약에 요 밑에 있었다면 1,k가 여기 있었다면 지금 y는 1을 지나 반드시 지나진 않지. 이렇게 바로 내려올 수도 있는 거니까. 이해됐어? 그 다음 아까 k가 여기 있고 만약에 k-5가 여기 있었다면 1,k랑 3,k-5를 지나니까 지금 y는 1을 지나지 않잖아. 이렇게 바로 내려가잖아. 그래서 반드시 실근을 가지려면 우리 이거 사이값 정리랑 똑같은 말이지.
반드시 실근을 가지려면 결국 K값이 어디 있어야 된다? K값이 너랑 너가 y는 1을 사이에 두고 위에 있고 밑에 있어야 된다. K가 더 크니까. 그래서 K는 1보다 커야 되고 K는 마이너스 K-5는 1보다 작다를 둘 다 만족해야 된다. 얘는 K는 6보다 작다네. 둘 다 만족하는 교집합은 K는 뭐다? 1보다 크고 뭐보다 작다? 6보다 작다. 그래서 2, 3, 4, 5 몇 개? 4개다.